주문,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.
진짜 대한민국. 그리고 그 대한민국은 대한국민이 만들어가는 거죠. 그 대한국민의 훌륭한 도구, 최고의 도구, 이재명이 되고 싶습니다.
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을 함께 만들어 갑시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
우리가 힘을 합쳐서 새로운 희망의 나라 만들어낼 수 있겠지요?
지금은 이재명 화이팅!
지금은 이재명! 새로운 대한민국!
이제 내란의 시대는 끝났습니다. 우리 이재명 후보가 대한민국 지킬 것입니다. 이제는 이재명 시대!
모두가 공평한 대한민국, 우리의 주권을 책임질 이재명, 가자! 이재명!
저는 꽤 오래부터 지지해왔는데 이제 진짜로 좋은 한국 대한민국 만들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. 이재명 화이팅!
빛의 혁명을 완수할 대통령 후보 이재명 화이팅!
이재명이 곧 대한민국을 살릴 우리의 대통령입니다. 화이팅!
이재명 후보님의 눈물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. 이번 대통령은 꼭 이재명 후보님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이재명 화이팅! 진짜 대한민국!
이번 나의 픽은 이재명, 대통령은 이재명 화이팅!
민생 회복, 경제 성장, 오직 이재명!
좋은 하루 되세요.
이재명
화이팅!
일 번입니다. 일 번, 일 번 이재명! 대한민국 완 경제성장 완 이재명이 할게요. 이재명 세계의 표준이 될 대한민국 완 일 번 이재명을 믿어. 오, 일 번 이재명 새로운 시대. 오, 일 번 이재명 위대한 대한민국 만들어.